좋은 단백질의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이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요, 장에 벌레가 있고 기생충이 많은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이번 시간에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내 보세요. 장에 벌레가 있고 기생충이 많은 사람들의 특징이 뭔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연구에 따르면 <clears throat> 육류를 즐겨 드시는 분들은, 육류가 뭔지 아시죠? 고기, 생선, 우유, 계란 같은 동물성 단백질과 이제 고기, 육류 섭취자들은 특별히 장에 벌레가 있고 기생충의 발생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제 답이 나왔네요. 그죠? <laughs> 예, 여기 보니까 답이 나왔어요. 좋은 단백질의 불편한 진실이 큰 테마라면 장에 벌레가 있고 기생충이 많은 사람들은 주로 무엇을 하는 사람들이? 육류를 즐겨 드시는 분들의 몸에는 장에는 벌레가 많고 또 기생충의 발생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왜냐하면요, 이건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동물이 죽은 시체, 동물의 시체, 다시 말하면 죽은 동물의 시체, 사체가 동물이 죽자마자 사실은 세균이 바글바글 끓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그래서 죽은 동물의 시체, 사체가 모든 동물의 미생물이 즐겨 잡는 표적이 된다는 사실을 감안하면 조금도 놀라운 일이 아니에요. 자, 1996년에 미국 농무부 USDA의 연구에서 80% 정도의 간 소고기, 여러분 이제 소고기 <laughs> 이렇게 간 거 아시죠? 햄버거 패티 같은 거 할 때 주로 많이 쓰시고, 그래서 80% 정도의 간 소고기가 질병을 일으키는 미생물에 오염되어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로 이제 그 동그랑땡 하시려고 돼지고기를 이렇게 정육점에서 갈아하기도 하고 소고기를 갈기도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후추 뿌려가지고 뭐 두부 조금 으깨가지고 같이 뭐 경우에 따라 뭐 채소를 이렇게 조금 다져서 해서 이제 동그랑땡을 해서 많이 드시는데, 봤더니 80% 정도의 간 소고기가 질병을 일으키는 미생물에 오염되어 있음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오염되어 있는 미생물의 주된 범위는 뭐냐면 죽은 동물의 이 대변에, 시체에 있는 대변에서 동물들이 죽을 때 이게 미치면서 죽기 때문에요. 예, 그래서 아마 이제 배설물이 쫙쫙 더 많이 감염이 되는 것 같은데, 아리조나 대학교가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평균적으로, <laughs> 제가 이걸 보고 아주 얼마나 끔찍했는지 몰라요. 주방 싱크대에 변기보다 더 많은 배설물 박테리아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화장실보다, 화장실의 변기보다 주방 싱크대, 특별히 이 도마에 예, 얼마나 많은 이 동물들의 죽은 배설물 박테리아가 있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이요, 주방에서 음식을 드시는 것보다 변기에서 음식을 먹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감염되지 않을 수 있다고 이야기한 것은 충격이에요. 그래서 뉴스위크인가 거기에도 한번 보도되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laughs> 주방에서 음식을 드시는 것보다 변기에서 음식을 드시는 것이 여러분이 미생물에 감염되는 데 있어서 더 안전할지 모른다는 얘기는 정말 쇼킹한 얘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집에서 발생하는 이 생물학적 재해의 근원은 바로 여러분들이 주로 정육점에서 즐겨 찾는 고기에 의해서 이런 미생물에 감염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육류에서 발견되는 특별히 세균과 온갖 300종이 넘는 이 기생충들은 여러분이 면역력이 떨어지고 자꾸 살이 안 찌는 원인이 뭐냐면 사실은 여러분들이 즐겨 먹는 음식에 있는 이 세균, 동물성에 있는 세균과 기생충이 여러분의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대부분 모든 많은 질병의 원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게다가 오늘날 대부분의 식중독은 육식과 관련이 있는데 여름철에요, 뭐 분식집에서 김밥 사 먹고 막 감염돼갖고 막 난리들 나는데 알고 봤더니 계란에 예, 각종 바이러스들, 그리고 여름철에 이제 또 회 드시면서 이 각종 이 식중독으로 감염되시는 분들이 많은데, 글래스고 근처에서 집단 감염이 대유행하는 동안 200명 이상의 감염자 중에 16명이 대장균에 오염된 고기를 먹고 죽었고요. 스코틀랜드와 세계 여러 지역에서 빈번한 발병 사례가 보고되고 있는데, 자, 여기 보세요. 대부분 어린이들인 50만 명 이상의 미국인들이 육류의 돌연변이 분변성 박테리아에 병에 걸리는데, 육류의 돌연변이 대변 박테리아, 분변은 대변이에요. 대변 박테리아에 의해서 대개 신장이 15%밖에 기능을 못하고 사구체가 50%밖에 기능을 못하고, 사실 여러분의 신장의 사구체가 기능을 못하는 원인, dysfunction이 오는 원인이 봤더니 바로 육류의 돌연변이 대변 박테리아에 의해서 미국 어린이들 사이에서 발병하는 신장의 kidney dysfunction의 주된 원인이 알고 봤더니, 신장이 왜 이렇게 기능 부전이 오는가 봤더니, 예, 신장은 우리 몸에서 정수기의 필터처럼 여과를 시키는 기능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담즙 분비가 많이 나와서 강한 담즙산을 요구하는 음식을 드시게 되면, 예, 해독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 신장이 깨끗해서 여과를 시켜야 되는데 신장의 필터에 망가지는 원인이 바로 육류의 돌연변이 대변 박테리아에 의해서 신장이 기능 부전이 되고, 따라서 이러한 사실만으로도 부모들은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예, 남편 빨리 죽고 아이 빨리 죽게 만드는 10가지 방법 대신에 이제 건강한 음식을 먹도록 주의하시는 게 좋겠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부모들은 이런 사실만으로도 우리 가족들의 신장의 기능을 건강하기 위해서 가급적이면 육식을 제한하는 것이 좋다는 많은 논문들이 이제 보고되고 있습니다.
게다가요, 이것도 또 끔찍해요. 오늘날 육류에서 발견된 새로운 돌연변이 벌레는 상당히 치명적인데, 여러분 아시는 이 살모넬라 중독에 걸리려면요, 이런 세균을 적어도 100만 개는 섭취해야 되는데, 뭐 100만 개? 그러면 햄버거 한 100개 정도 먹으면 되겠지? <laughs> 자, 한번 볼까요? 하지만 새로운 돌연변이 벌레 중 하나에 감염되려면 단지 5마리를 섭취하는 것으로 충분한데, 다시 말해 조리되지 않은 햄버거의 패티 입자, 요 햄버거 입자가 조리기구에서 접시로 옮겨지면 여러분을 죽이기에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이런 치명적인 결과를 가진 12개 이상의 음식물 매개 병원균을 확인했는데, CDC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가 우리가 대부분 음식 관련 질병 그래서 히포크라테스가 얘기하기를 당신이 먹은 음식이 당신의 몸을 만들었기 때문에 음식이 약이 되게 하고 약이 음식이 되게 하라는 것처럼 대부분의 질병은 음식 관련 질병과 그 음식 관련 질병을 통해서 사망하는 이면에 기생충과 같은 벌레가 있다는 사실조차 이 과학자들이 모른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냥 아직 암의 원인을 알지 못합니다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자, 이 고기의 세균 감염은 특별히 농장 가축들에게, 우리 <laughs> 정 선생님 그 염소 새끼 낳는 거 이제 이렇게 케어하러 다녀오셨는데, 우리 정 선생님네는 어떤 사료를 먹이는지 모르겠는데요. 대개 고기의 세균 감염은 농장 가축들에게 비정상적인 먹이를 주기 때문에 일어나는데, 사실은 이제 이 동물들을 키우시는 분들도 이 사료가 이 어떤 성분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고 하는데, 오늘 이제 아마 다큐를 좀 보시면 그 사료의 성분들이 뭔지를 좀 아실 수가 있어요. 고기에 왜 세균이 감염이 되기 쉽냐면 농장 가축들에게 정상적인 먹이 대신에 비정상적인 먹이를 주기 때문에 일어나는데, 이 비정상적인 먹이를 먹은 동물들이 세균에 감염되어서 세균에 감염된 고기를 먹어서 우리의 몸이 abnormal 상태, 비정상적인 몸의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소에게 먹이는 이 옥수수, 유전자가 다 조작되어 있는, 예, 현대인들이 거의 90% 이상이 유전자 조작된 GMO 음식이 상당히 많아요. 특별히 옥수수가 그렇죠. 옥수수는 그들이 소화할 수 없는 것이지만 매우 빠르게 살찌도록 만들어요. 자, 그 다음에 소의 사료에는 닭의 배설물도 들어있습니다. 이제 다큐를 좀 보세요. 닭장 바닥에서 박박 긁어낸 수백만 킬로그램의 이 닭의 배설물과 깃털들, 이것이 바로 소의 사료로 재활용이 되는데, 축산업계에서는 이것을 일컬어 닭의 배설물, 똥과 분변들, 그리고 이런 깃털들을 소의 먹이로 먹이고 있는데 축산업계에서 이것을 가장 좋은 베스트 좋은 단백질로 규정한다는 것입니다. 자, 또 소 사료의 또 다른 성분은 죽은 닭의 배설물, 그리고 닭들, 죽은 돼지와 돼지의 배설물들, 죽은 말의 여러 가지 배설물, 이런 동물의 부산물들이 이 소와 돼지와 닭의 먹이로 쓰인다는 것입니다. 자, 축산업계에 따르면 소에게 자연스럽고 건강한 사료를 주는 것은 너무 비싼 데다가 불필요하다고 얘기해요. 고기처럼 보이기만 하면 고기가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누가 신경이나 쓰겠냐는 거예요. 참 충격적이죠. 게다가 대부분의 사료에, 동물들의 사료에는 다량의 성장 호르몬이 함유되어 있어서 왜 오늘날 호르몬성 암, 유방암, 또 난소암, 전립선암과 같은 호르몬성 암에 여러분들이 노출되는 이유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 다량의 성장 호르몬이 함유된 이 옥수수나 특수 사료를 먹이면요, 이걸 먹으면 동물들이 빨리빨리 성장하고 굉장히 건강하다고 먹인 특수 사료. 사실은 근본이 뭐냐면 시장에 내다 팔 정도까지 살찌우는 기간이 보통은 4, 5년 걸려야 정상적인 소로 이제 팔 수가 있는데, 이 기간을 무려 1년 3, 4개월로 단축시키기 위해서 엄청난 양의 성장 호르몬을 집어넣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비정상적인 음식을 먹은 소들이 아프게 해요. 그래서 소들도 병이 걸려요. 예, 그래서 소들은 인간 소비자들처럼 속쓰림, 간질환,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 설사, 폐렴 이런 것들로 다 감염이 되어서 이 소들도 아프고 병이 걸리고 이제 고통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들이 도축 마감 시한인 16개월의 고령이 될 때까지 이 소들이 살아남을 수가 없어서 이 소들을 시장에 내다 팔기까지 살려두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양의 항생제를 투여하게 됩니다. 그동안 이 항생제의 대규모 생화학 공격에 반응하는 이 미생물들은 저항성 있는 새로운 변종 바이러스로 변이를 일으켜서 이러한 항생제의 면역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시장에 내다 팔리기까지 엄청난 양의 항생제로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지상에서의 짧은 생애 동안 그들에게 먹인 독 때문에 일찍 죽지 않은 불행한 소들, 차라리 얘네들이 항생제에 감염되지 않고 차라리 일찍 죽는 게 더 행운이라는 거예요. 그것에 죽지 않은 불행한 소들은 도살장이나 고기 포장 공장에서 비참하고 소름 끼치는 삶의 종말을 경험합니다. 세균이 부글부글 부글부글 들끓는 이 병든 고기는 결국 동네 식료품점으로 가고 조금 후에 여러분의 저녁 식탁에 이 맛있는 제육볶음으로 그리고 삼겹살 <laughs> 구이로 둔갑해서 여러분의 저녁 식탁에 놓인다는 겁니다. 자, 우리 몸을 죽이는 밥상에 대해서 봤는데요. 자, 이제 소의 사료들, 닭의 사료들 한번 볼까요? 그나마 가정에서 판매용이 아니라 그냥 몇 마리 키우실 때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사실은 소의 사료, 닭의 사료들이 이런 이 병든 소와 닭들의 이런 깃털과 온갖 대변들, 분변 쓰레기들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섞여서 이 동물들의 이 사료가 된 것을 사람들이 먹으면서 이 동물의 질병이 사람에게 감염된다는 것입니다. 자, 다큐를 한번 좀 볼까요?
Do you think it's safe to eat meat?
I personally don't think it's safe to eat it because of the fact how the line speeds are increasing and also our inspectors are not well trained enough. At the present time, the line speed now is going about 220 cows an hour. That gives you about somewhere around 4 cows per minute, so that's 15 seconds per cow.
These dangerous slaughter speeds means that animal waste ends up everywhere. Testing shows 88% of pork chops are contaminated with fecal bacteria, 90% of ground beef, and 95% of chicken breast sampled contain animal waste bacteria. There is nothing clean about eating this way. But it just isn't waste, it's also pus-filled infections.
You can see there's a bump or some kind of abscess underneath the hide. Most of the time when the hide's pulled off, either that will open up the abscess and the pus will come out, or if it's deep-seated, when the inspectors are doing their work or the company employees, they might stick their knife into an abscess and it explodes all over the place.
I had heard enough. I was utterly disgusted by the corruption, the greed, the disease, and the abuse I was learning about. The very animals we were killing were killing us and the planet. But so many people eat meat and dairy every day of their lives.
이 다큐를 좀 보시니까 어떠세요? 우리가 먹는 음식의 이제 동물성 단백질의 진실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좀 많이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여기 파머, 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고기를 먹는 게 안전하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개인적으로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축산업계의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검역관들은 충분히 훈련되지 않았으니까요. 지금은 대략 1시간에 220마리가 도축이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어디선가 1분에 4마리쯤 동물들이 도축되는데 15초에 1마리가 죽어나가요. 이렇게 위험스럽게 빠른 도축 속도는 축산 폐기물이 어디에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88%의 돼지갈비살은 배설물의 세균으로 오염돼 있다는 실험 결과가 있고 표본 추출 중에 다진 쇠고기 90%와 닭가슴살 95%가 배설물의 세균으로 오염된 것으로 밝혀졌고요.
그런 그 배설물의 세균으로 오염되어 있는 다진 쇠고기, 그리고 닭가슴살, 그리고 돼지 갈비살을 드시고 이제 많은 분들이 대장암이나 직장암이나 결장에 이제 염증이 시작되면서 대장 폐색이 오면서 여러 가지 질병에 많이 노출이 되는데요. 배설물뿐만이 아닙니다. 고름이 가득한 감염도 있어요. 아까 보셨죠? 다리로 이 꼬챙이를 딱 고름이 꽉 차 있어서 우유 쏟아지는 줄 아셨죠? 우유 즙짜는 줄 아셨을 거예요. 고름이 가득한 감염도 있습니다. 울퉁불퉁한 종기 같은 것이 동물 가죽 아래에 있는 게 보일 겁니다. 대부분 가죽을 벗길 때 종기를 절제해서 고름을 짜내거나 깊이 자리 잡은 경우는 검역관이 일하는 동안 직원이 칼을 꺼내서 종기를 잘라내려다가 사방에 아까 고름이 막 튀는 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비일비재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질병과 동물학대에 대해 알게 되면서 정말 질렸어요. 인간이 죽이는 바로 그 동물이, 그 죽임을 당한 동물을 먹는 인간이 <laughs> 그 동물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끔찍하죠. 인간이 죽이는 바로 그 동물이 인간과 지구를 죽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평생 매일 고기와 우유 유제품을 먹고 있고 나는 한낱 소비자에 불과하지 이 동물을 죽이는 살해자가 아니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톨스토이의 소설에서 봤잖아요. 아버지의 생애라는 소설에 보니까 고모가 하루는 집에 놀러와서 이제 저녁 식사를 같이 하는데 고모가 막 짜증을 내는 겁니다. 아니 도대체 먹을 게 하나도 없네. 이쪽에도 시금치, 이쪽엔 샐러리, 이쪽에는 케일 잎사귀. 뭐야 도대체 먹을 게 없네. 내가 소야? 이렇게 먹을 게 없어. 그래서 다음에 이제 고모를 초대했을 때 식탁 위에 뭘 놔줬을까요? 고모가 그렇게 좋아하는 닭고기, 닭을 한 마리를 식탁 위에 접시에다 딱 올리고 칼을 줬어요. 그 다음부터 고모가 이게 뭐야? 먹을 게 없다 그러셨으니까 고기를 좋아하시니까 이제 고기를 이제 드시면 된다고 했더니 그제서야 고모가 자기가 먹는 닭의 정체가 뭐고 소의 정체가 뭔가를 깨달았는데 알고 봤더니 나는 그냥 이 소고기나 닭고기를 소비하는 소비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죽은 동물의 시체를 내가 먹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 죽은 동물의 시체가 바로 색깔이 변하면서 각종 발암물질들이 바글바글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미생물들에 감염된다는 사실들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가장 좋은 단백질이라고 여겨지는 그 좋은 단백질의 진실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 공감이 좀 되십니까?